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운을 전해드리는 톡톡운세입니다. 마음속 소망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축원 기도와 함께 여러분의 하루가 더 따뜻하고 빛나길 기도드릴게요. 행운과 기쁨이 늘 곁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행운을 돕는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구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합니다. 쥐띠. 오늘은 머리와 마음이 모두 맑아지는 날입니다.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죠. 다만 성급하게 결과를 내려고 하면 오히려 흐름이 느려질 수 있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꾸준히 밀어가면 뜻밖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재물운. 돈의 흐름은 안정적이지만 예상치 못한 청구서나 소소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신경 안 쓰던 구독료나 자동 결제 내역을 점검해 보세요. 작은 절약이 나중에 큰 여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돈보다 관리가 핵심이에요. 애정운. 연인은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표현이 부족했다면 오늘은 솔직한 감정을 전하기 좋은 날이에요. 솔로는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뜻밖의 소식이 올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반응하세요. 건강운. 체력은 좋지만 긴장이 누적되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어깨나 목이 뻣뻣해지기 쉬워요. 미지근한 물로 목욕하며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직장 사업운. 집중력이 높아 성과가 기대되는 하루입니다. 다만 세세한 부분에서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마무리를 꼼꼼히 하세요. 꾸준한 노력 덕분에 상사나 고객의 신뢰가 쌓입니다. 오늘의 조언. 빨리 가는 것보다 바르게 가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속도보다 방향이 복을 부릅니다. 로또 꿀팁. 주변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만의 선택을 하세요. 오늘은 고집이 복이 되는 날이에요. 추천 숫자 사, 십육, 이십칠. 좋은 시간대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소띠. 묵묵히 하던 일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 그동안 당신의 성실함을 몰랐던 사람들도 오늘은 알아줄 겁니다. 하지만 칭찬을 받더라도 방심은 금물이에요. 꾸준함이 당신의 최고의 무기입니다. 재물운. 재물운은 차분히 상승세를 보입니다. 갑작스러운 수입보단 꾸준히 쌓이는 돈이 중심이에요. 다만 오늘은 가족이나 주변 사람의 금전적인 부탁에 신중해야 합니다. 선의로 시작해도 나중엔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 연인과의 관계는 잔잔하면서도 따뜻한 온기를 유지합니다. 다툼보다는 대화로 마음을 다독이는 시간이 되겠네요. 솔로는 오래 알고 지낸 사람 중에서 묘한 감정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피로가 천천히 쌓여 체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 쪽이 뻐근할 수 있어요. 장시간 같은 자세는 피하고 틈틈이 움직이세요. 직장 사업운. 신중함이 당신을 살립니다. 주변에서 급하게 결정하라 해도 오늘은 하루 더 고민하세요. 기다림 끝에 더 좋은 결과가 옵니다. 오늘의 조언. 당신의 느림은 결코 뒤처짐이 아닙니다. 오늘은 느리게 가도 정확하게 가세요. 로또 꿀팁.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세요. 안정된 흐름이 큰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추천 숫자 삼, 십, 이십오. 좋은 시간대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호랑이띠. 오늘은 추진력과 결단력이 최고조입니다. 어려워 보이던 일도 당신이 나서면 해결의 실마리가 잡힙니다. 다만 자신감이 지나치면 주변과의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부드럽게 조율하세요. 재물운. 금전의 흐름이 빠르게 돌아갑니다. 들어오는 돈이 생기지만 동시에 나가는 돈도 생겨요. 오늘은 번만큼 아낀다는 마음으로 소비하세요. 충동적 지출은 다음 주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연인은 당신의 솔직함을 좋아하지만 너무 직설적인 말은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감정보다는 배려가 필요해요. 솔로는 새로운 인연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첫눈에 끌릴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운. 체력이 왕성하지만 무리하면 다음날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올 수 있습니다. 과로하지 말고 중간중간 쉬어주세요. 직장사업운. 일의 흐름이 빠르고 바쁩니다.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이지만 협력자들과의 호흡을 놓치지 마세요. 혼자보다 함께일 때 성과가 커집니다. 오늘의 조언. 리더는 먼저 나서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걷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팀워크가 행운을 부릅니다. 로또 꿀팁. 새로운 도전이 행운을 부릅니다. 낯선 조합이 오히려 금전운을 깨웁니다. 추천 숫자 팔, 십구, 삼십사. 좋은 시간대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토끼띠. 오늘은 감정이 섬세해지고 주변 사람의 기분을 잘 읽을 수 있습니다. 덕분에 인간관계가 부드럽게 흐르고 도움을 주고받는 일이 많습니다. 다만 남의 일에 너무 개입하지 않도록 선을 지키세요. 재물운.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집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지출보다 수입이 조금 더 많아요. 다만 가족이나 친구의 부탁으로 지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계획된 소비라면 괜찮습니다.
애정운. 연인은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 됩니다. 감정 표현을 솔직하게 하면 관계가 더 깊어져요. 솔로는 뜻밖의 인연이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직장이나 동호회처럼요. 건강운. 몸은 가볍지만 마음이 조금 예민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음악 감상이 도움이 됩니다. 수면의 질을 신경 써보세요. 직장 사업운. 협력적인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혼자보다는 함께 일할 때 성과가 큽니다. 작은 디테일이 큰 차이를 만들어요. 오늘의 조언. 부드러움이 당신의 무기입니다. 오늘은 감정의 온도가 행운을 결정합니다. 로또 꿀팁. 오늘은 결심의 날이에요. 너무 많이 바꾸지 말고 처음 떠오른 조합을 지키세요. 추천 숫자 육, 십사, 삼십. 좋은 시간대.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용띠. 당신의 에너지가 다시 살아나는 날입니다. 그동안 정체됐던 일이 하나둘 풀리며 기분이 가벼워집니다. 주변에서도 당신의 존재감이 한층 커지네요. 단 자만하지 말고 겸손을 잃지 마세요. 재물운. 돈의 흐름이 빠르게 움직입니다. 새로운 수입원이 생길 수도 있지만 아직은 안정 단계는 아닙니다. 오늘은 투자보다는 저축에 집중하세요. 애정운. 연인은 서로의 감정이 한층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다툼이 있었다면 오늘이 화해의 기회예요. 솔로는 자기 일에 몰두하다가 뜻밖의 인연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에너지가 넘치지만 몸보다 마음이 쉽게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잠깐의 산책이 큰 도움이 됩니다. 직장 사업운. 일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기획력과 추진력이 빛나는 날이에요. 다만 결과보단 과정을 꼼꼼히 챙기세요. 오늘의 조언. 빛은 조용히 비출 때 가장 오래갑니다. 오늘은 꾸준함이 복을 부릅니다. 로또 꿀팁. 사람과의 인연 속에서 복이 들어옵니다. 누군가의 추천이나 감이 도움될 거예요. 추천 숫자 구, 이십이, 삼십삼. 좋은 시간대. 오후 네 시에서 여섯 시. 뱀띠. 오늘은 감정의 흐름이 섬세하고 직감이 또렷합니다. 평소보다 사람의 마음이 잘 읽히고 눈치가 빠르게 작동해요. 대화 속 숨은 의미를 꿰뚫는 통찰력이 있습니다. 다만 너무 깊이 파고들면 오히려 피곤해질 수 있어요. 오늘은 한 걸음 물러서서 관찰자처럼 움직일 때 운이 열립니다. 재물운. 재정의 흐름은 부드럽습니다. 큰 수입은 없지만 자잘하게 이득이 쌓입니다. 예를 들어 환불금, 적립금, 미뤄진 급여 등 작은 복이 들어올 수 있어요. 단 빌려준 돈은 아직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늘은 잃지 않는 것이 곧 행운입니다. 애정운.
연인은 감정의 온도가 안정됩니다. 평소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 큰 힘이 돼요. 솔로는 직장이나 지인을 통해 우연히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겉모습보다 마음을 보고 판단하세요. 건강운. 체력은 괜찮지만 신경이 예민해져 두통이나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이고 조용한 공간에서 마음을 비워보세요. 직장 사업운. 일의 방향이 명확해지고 감이 빠르게 돌아옵니다. 하지만 지나친 완벽주의는 피하세요. 다른 사람의 속도를 기다려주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조언. 모든 걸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여백 속에서 행운이 피어납니다. 로또 꿀팁. 감정이 흔들릴 수 있는 날이에요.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면 숫자가 또렷이 보여요. 추천 숫자 이, 십칠, 이십육. 좋은 시간대. 밤 여덟 시에서 열 시. 말띠. 오늘은 에너지가 폭발적이에요. 하고 싶은 일에 불이 붙고 열정이 당신을 밀어줍니다. 하지만 너무 앞서가면 주변에 반발이 생길 수 있으니 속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한 걸음 멈춰서면 더 넓은 길이 보여요. 재물운. 돈의 흐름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뜻밖의 보너스나 용돈 혹은 선물처럼 예상치 못한 이익이 생깁니다. 그러나 쓰는 손도 커질 수 있으니 절제가 필요해요. 기분 소비는 오늘만큼은 멈춰두세요. 애정운. 연인과의 관계가 활발하고 설레는 대화가 이어집니다. 다만 감정의 온도가 높아질수록 오해도 쉽게 생겨요. 솔로는 활발한 모임 속에서 시선을 끄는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활동량이 많아 에너지가 빨리 소모됩니다. 카페인보다는 수분 섭취가 중요해요. 피로가 쌓이기 전에 짧은 휴식을 자주 취하세요. 직장 사업운. 업무 추진력이 강해 주변에서도 인정받습니다. 다만 세부 사항을 놓치지 않도록 꼼꼼히 확인하세요. 리더십이 필요한 자리에 서면 성과가 배로 올라갑니다. 오늘의 조언. 열정은 아름답지만 여유는 더 큰 힘을 줍니다. 오늘은 멈춤의 타이밍을 잘 잡는 게 핵심입니다. 로또 꿀팁. 기운이 활발하게 도는 날입니다. 즐겁게 마음먹으면 예상치 못한 행운이 따라옵니다. 추천 숫자 칠, 십오, 이십팔. 좋은 시간대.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양띠. 오늘은 감성이 풍부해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날이에요. 당신의 말 한마디가 주변의 위로가 됩니다.
다만 남의 일에 너무 깊이 개입하면 감정적으로 지칠 수 있습니다. 들어주는 선까지만 머무세요. 재물운. 재정은 안정적입니다. 수입은 평소와 같지만 불필요한 지출이 줄면서 여유가 생깁니다. 다만 오늘은 누군가의 부탁으로 예상치 못한 돈을 쓸 수 있으니 마음보다 계산이 먼저예요. 애정운. 연인은 서로에게 평온함을 느낍니다. 말보다 눈빛으로 마음을 전하세요. 솔로는 오래 알고 지낸 사람에게 새롭게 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작은 친절이 사랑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건강운. 건강운은 좋은 편이지만 정신적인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이나 가벼운 산책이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몸보다 마음의 휴식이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운. 조용히 집중하면 큰 성과를 얻습니다. 오늘은 외부 활동보다 내실을 다지는 데 좋은 날이에요. 서류나 계획 정리에 시간을 써보세요. 오늘의 조언. 당신의 따뜻함은 누군가의 오늘을 밝힙니다. 오늘은 베풀수록 복이 커집니다. 로또 꿀팁. 작은 실수조차도 복이 될 수 있는 날이에요. 우연한 선택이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추천 숫자 오, 십삼, 이십구. 좋은 시간대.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원숭이띠. 오늘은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고 재치가 넘칩니다. 어떤 일이든 센스 있게 처리할 수 있는 날이에요. 다만 너무 앞서가면 너무 영리한 사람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조금은 순수하게, 유머러스하게 행동하세요. 재물운. 재물운은 활발하지만 불안정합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지만 금세 사라질 수도 있어요. 작은 돈이라도 저축해두면 훗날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연인은 티격태격하면서도 금세 화해합니다. 장난처럼 시작된 말이 진심이 되기도 해요. 솔로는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웃음이 사랑의 다리가 됩니다. 건강운. 기분은 좋지만 피로가 누적될 수 있어요. 특히 눈과 어깨 쪽 긴장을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회복하세요. 직장 사업운. 일의 감이 빠르고 아이디어가 잘 떠오릅니다. 하지만 집중력이 짧아질 수 있으니 중요한 일은 오전에 처리하세요. 당신의 센스가 상사의 눈에 띄겠네요. 오늘의 조언. 지나친 재치는 진심을 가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유쾌함 속의 진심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로또 꿀팁. 계산보다 감정의 흐름을 믿으세요. 직감이 숫자보다 정확합니다. 추천 숫자 일, 십이, 이십사. 좋은 시간대 오후 여섯 시에서 여덟 시. 닭띠. 오늘은 마음이 안정되고 일이 정리되는 날입니다. 평소 복잡했던 생각이 정리되며 여유가 생깁니다. 하지만 너무 완벽을 추구하다 보면 피곤해질 수 있어요. 오늘은 적당히 만족하기가 필요합니다. 재물운. 재정 상태는 안정적이지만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온라인 쇼핑이나 즉흥 구매는 후회로 이어질 수 있어요. 다만 미뤄왔던 고지서 정리에는 좋은 날입니다. 애정운. 연인은 서로에게 감사를 느끼는 하루가 됩니다. 작은 이벤트나 편지가 좋은 반응을 얻습니다. 솔로는 차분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호감을 얻을 수 있어요. 건강운. 건강은 좋지만 피로가 누적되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식습관이 필요합니다. 직장 사업운. 계획한 일이 안정적으로 진행됩니다. 다만 실수 방지를 위해 다시 한번 체크하세요. 윗사람의 신뢰가 당신의 발판이 됩니다. 오늘의 조언. 완벽보다 따뜻함이 더 오래 남습니다. 오늘은 결과보다 진심이 중요합니다. 로또 꿀팁. 금전의 운이 움직이는 날입니다. 바로 지금이라 느껴질 때 선택을 확실히 하세요. 추천 숫자 구, 십팔, 삼십이. 좋은 시간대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개띠. 오늘은 감정이 예민하면서도 직감이 뛰어난 날이에요. 사람의 말 속 진심을 빠르게 읽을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솔직하게 반응하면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 한마디를 부드럽게 돌려서 전하세요. 재물운. 금전운은 무난하지만 지출이 잦습니다. 소소한 지출이 쌓이면 부담이 커질 수 있어요. 오늘은 꼭 필요한 곳에만 쓰세요. 대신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을 위한 소비는 복으로 돌아옵니다. 애정운. 연인은 사소한 일로 서운함이 생길 수 있지만 진심이 통하면 금세 회복됩니다. 솔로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에게 끌리겠어요. 오늘은 배려가 사랑의 열쇠입니다. 건강운. 피로가 누적되어 몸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음악 감상이 도움이 됩니다. 직장 사업운. 일의 마무리가 중요한 날입니다. 책임감 있게 행동하면 윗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줍니다. 다만 감정적인 반응은 자제하세요. 오늘의 조언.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오늘의 행운을 부릅니다. 로또 꿀팁. 안정과 조화의 기운이 강합니다.
오늘은 과한 기대보다 꾸준함이 복을 부릅니다. 추천 숫자 이, 십일, 이십. 좋은 시간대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돼지띠. 오늘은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여유가 생기면서 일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단 게으름이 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오늘은 여유 속의 부지런함이 포인트입니다. 재물운. 수입은 일정하지만 새로 들어올 돈보다는 지출 절약에서 복이 옵니다. 계획 없이 돈을 쓰면 나중에 후회가 생겨요. 오늘은 금전 관리에 집중하세요. 애정운. 연인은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하루입니다. 다툼이 있었다면 오늘은 마음을 열고 풀 수 있습니다. 솔로는 우연히 스치는 대화 속에서 좋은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운. 기분이 좋아 몸도 가벼워집니다. 단 무리한 운동은 피하세요. 꾸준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활력이 생깁니다. 직장 사업운. 일이 차근차근 풀리며 주변의 신뢰를 얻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묵묵히 일하세요. 오늘의 성실함이 내일의 복이 됩니다. 오늘의 조언. 행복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평범함 속의 기쁨을 느껴보세요. 로또 꿀팁. 직감이 맑고 명료하게 빛나는 날이에요. 생각 없이 고른 숫자 안에 복이 숨어 있습니다. 추천 숫자 삼, 이십일, 삼십오. 좋은 시간대 밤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